누가 먼저 할 거야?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옮기는 방식?
응. 사회복지기금.
어, 글로 갔네. 오. 바로 사면 되지?
응.
해주. 하십시오.
리스본.
에스번? 할 거야?
응.
아직은 안 보여. 그렇게 하면 안 보여.
어디부터 보여?
일어나면 보여.
허물이 많네. 아빠의
칠. 이제 벗어났어. 일어나, 거기서. 일어나도 안 보여.
생일 축하금.
어.
나 일어나도 이제?
전원에게 축하금만 받습니다.
어.
이거 내 돈이야?
그리고
이 정도면 내 돈 아니야?
전원에게 받는다 했잖아. 네가 나한테 만 원을 줘야지. 아직 내 생일이 되진 않았지.
내가 왜?
더 쓸 생각은 없어?
없는데? <laughs>
네. 급하구나.
우슈아이.
음. 음, 아, 역시. 영원히 서는 데는 부에노스아이레스. 이십이만 원.
이게 한 번 할 때 거의 한 세 번은 걸리는 것 같아.
이만 원짜리 나와줬네? 이만 원짜리 나와.
못 나와줬네. 그냥 이십만 원 주면 되는데.
어?
이십만 원도 어차피. 괜찮다.
해 어디 갈 건데? 무인도 가라. 넌 나하고 싶어? 카메라에 넣어줄까? 되게 재밌겠다. 옷 거꾸로 입고.
서울.
안 팔아요.
아니.
좀 주물러봐. 안 사요. 킹 엘베 필요 없어. 이스탄불.
이십만 원.
팔만 원만 가져가니까. 나 아니야?
더블이.
아, 더블이라서.
베른 십팔만 원.
양말 신어도 양말 벗어났지.
한 번 더.
저건 내 거 아니야?
십이.
그러니까 내 말로 한 거 아니냐고. 너 아까 베른 가지 않았어?
베른가 아빠 방금 던졌잖아.
내가 던지면 십이가 나왔어?
응.
방금 내가 던졌어?
어.
아, 너 때문에 정신 사납잖아. <laughs> 근데 왜 또 나를 줘?
더블이잖아.
팔.
카이로 십만 원. 어? 나 베른.
베른 샀어, 니가? 돈 냈어?
됐어.
증거 있어?
구. 부산. 벌써 거지가 됐어. 뭘 샀다고.
서울. 서울의 저주다. 장기자랑 안 해요. 서울이네. 음, 베를린.
아이고.
해. 자꾸 사기칠래?
사기 안 줘, 또.
우주여행 가서 사기쳐.
녹음해도 돼.
나도 우주여행이네.
저기요. 더블이야, 가.
아. 아.
오백을 받고.
아니, 거기 말고.
네가 좋아하는 데로 가야지. 한 바퀴 돌아서 상파울로. 혜원이가 좋아하는 상파울로.
맨날 저기 가.
어.
맨날 벌써 아이스 팔고 진짜 빵꾸야.
이십만 원 받고 사만 원 추가해서 네가 맨날 걸리잖아. 네가 좋아하는 거 같아서 사주는 거야.
내가 좋으면 내가 사야지.
다
나는 콜롬비아. 나 돈 없다. 사십오만 원. 안 지켜?
응?
근데 왜 휴대폰을 안 줘?
유연이 웃겨가지고. 해.
했어.
어디 갔어? 콜롬비아? 칠. <laughs>
진짜 치사 빵꾸다. 또 시드니 갈 거지?
그럴까?
진짜 치사해. 여기 딱 내 월급 내가 먹을 거야. 이육 삼십오만 원.
너 돈 다 어디에서 써?
아니, 여기 놔뒀는데.
왜 사기치고 그래?
사기는 안 치고 그걸 좀 남겨놨는데. 여기서 빨리 사라지네.
뭐?
뉴욕.
돈
컬럼비아호.
콜롬비아 언제 샀어?
아까 오지영 얼마 샀잖아.
못 봤는데. 다 녹화돼 있으니까. 어? 그럼 나 너한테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주영이?
아니, 그거는 이따가.
알았어.
어, 지금 낼래?
네가 안 받는다는 거. 아, 나 이거 돌릴 필요가 없구나.
받을게. 받을게.
안 받는다며? 이따가 한다며? 얼만데?
이십만 원.
십만 원 내고 네가 좋아하는 또, 또 이십만 원 받고, 그리고 다시 이십만 원 내고, 혜원이가 놀러 올 걸 대비해서 호텔을 지어놔야지. <clears throat> 좋은 호텔에서 잠자게 해줘야지.
<laughs> 안 자도 되는데.
십일이지? 한번 가보고 싶다. 서울. 서울이야 이백만 원 내.
샀어, 내 거야.
우리 딸 거니까 보호자인 나한테 이백만 원 내. 미성년자야지. 빨리 해.
십이만 원. 나 빨간색 하나도 안 샀어?
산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너 부, 제주인가 너 샀잖아.
그래서 아빠가 샀어.
아, 그래. 뭐.
몰라.
칠. 아, 도쿄. 요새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사주지. 그래.
칠. 아테네. 아빠가 잘 모르잖아.
걸려도 뭐 싸니까.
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야. 칠, 사, 그,
아, 나 노란색이 걸려.
나 뭐 냈지? 어, 막,
십. 타이페이 사.
버블.
아, 사고 싶은데. 어, 살 수 있겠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스탄불 주인 있나? 없네. 나 이십만 원 가져갔지.
응.
십이, 육만 원. 하세요.
뭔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.
내가 일 것 같은데. 아닌가? 하세요.
구.
애기 때처럼 울지는 마.
열세 살이야.
그럼 짜증 낼 건가?
당연하지.
안 해! 막 그러면서. 연금 오만 원 받으래. 이게 어릴 때는 진짜 뭔 소린가 했는데 노후연금 이제 받아야 될 것 같아.
에?
진짜 받고 싶, 받고 싶어.
아빠 사십 대잖아.
음. 하세요. 진짜 노후연금 받을 때까지 이 게임을 하고 싶진 않다. 아, 아, 안타깝게도 먼저 걸렸네. 아, 내 차례구나. 나중에 다시 와줘. 호텔 지어놓을게.
싫어.
그래. 십. 로마.
나중에 엄마 아빠 둘이 갈 로마.
둘이 갈 거야? 우리 빼고?
너네 대학생이나 안 따라다닐 때 되면.
치사.
그,
가.
왜 이렇게 돈이 많지? 열심히 산 거 같은데 왜 돈이 안 줄지? 너 또 돈 또 숨겨놨구나 저기?
난 돈
아,
많이 있어.
어, 왜 숨기는 거야? 아,
보이면 쓰고 싶잖아.
지금은 쓰는 판 아니야?
호텔 지어야지.
음, 일단 오, 일, 이, 삼, 사. 베이징 십이만 원.
로마 줘야지.
아, 잘 챙겨. 음, 내가 챙겨주길 기다리지 말고 빨리 해. 배를 잠깐만.
뭐야, 잘못 전화했어?
아, 선거 동의야.
어.
아, 빨리 했어. 내가 던진 거지?
내가, 어,
베이징. 베이징에서 나간 거 아닌가? 베이징 나왔고 나는 돈을 냈던 거 같고 내 차례인 거 같은데?
아니, 나 방금 사실 봤잖아.
아, 베른 갔어? 여기서? 일, 이, 삼, 사. 아, 일, 이, 삼, 사. 어, 멀리 가는 줄 알았네.
내가 저거 샀어야 돼.
십. 시드니. 미리 와서. 아닌가? 하와이인가?
십육만. 내가 이렇게 딱 내 걸 만들어 버릴 거야. 이십육만 원.
더블.
더블 하와이. 일, 이, 삼, 사.
또 더블.
해.
이것도 니거 아니야?
응.
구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벨.
내 거야.
자동차가 이거 체크해야겠다.
음, 음.
더블.
또 더블. 미터. 계속 더블.
벌써 두 번째야.
계속 올 거야.
그치? 사팔을 내가 써야지. 잠깐만 보자.
좀만 더 들고 그냥 가위바위보에서 나누기 하자.
응.
칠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마닐라 네가 샀니?
응.
구. 싱가포르 있어. 십만 원. 아, 십만 원. 육, 일, 이. 아,
한 번 더 더블이잖아.
아, 딸 맞구나. 네, 두 번,
더블.
한 번. 예, 탈출. 아, 내 돈.
내가 좋아하지.
나이스. 해. 육. Yes.
내 거.
아, 씨. 아, 됐어야 되는데. 네 거잖아.
더블인데 안 해도 되지.
탈출이잖아. 음, 음. 예, 우리가 갈 파리.
런던 내가 사겠어.
가세요.
내 십오만 원.
내가 먹었지. 내 건데 왜 네 돈이지? 음, 아, 깜짝이야.
팔. That's mine. 구.
그러네.
어, 여기까지만 가고, 아, 서로 한 바퀴만 돌고 그만해서 시간 아깝다.
응.
이십만 원 됐고. 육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육, 일, 이, 삼, 사, 오. Yes!
어디 갈래?
저는, 아, 리스본은 네 거냐?
응, 내 거. 하와이도 내 거. 아, 솔직히 새가 가지고 있잖아. 초록색은 좀 내가 가져가자.
아, 뭘 먹어야 되지? 리스본을 먹을까? 로마도 네 거지?
응.
런던. 런던. 저쪽에 땅이 없어.
아, 아. 로마랑 런던이랑 뉴욕이랑 서울이랑 다 내 거 될 수 있어.
또 하는가? 더블인가?
아니, 우주여행 갔잖아.
어? 그런 근거가 어딨어? 우주여행 가면 더블 못한다는.
아니, 여기 났는데 더블이어서 우주여행 간 거잖아, 바로.
아, 말 잘하네. 어릴 때 같으면은, 아, 그런가? 그랬을 텐데. 내 거야. 이십만 원. 세계 일주 초대권. 아, 세계 일주 진짜 가고 싶다.
근데 아빠 방금 나오면서 안 받지 않았어?
어, 어?
받았어? 받았어, 나오면서?
어디서 나오면서? 런던에서?
응.
기억 안 나는데. 받지 않았을까? 안 받았었나? 아, 영상 돌려보고 싶네.
방범비.
얼마 내는데?
몰라? 호텔 없어. 아마 제일 싼 걸 거야.
여기까지만 가고 이제 가위바위보 해.
응.
오, 일, 이, 삼, 사, 오. 뒤로 세 칸.
피곤하다. 애들이랑 또 놀아야 돼.
네 번만 더 가라 하죠.
응?
지금, 이거, 아, 안 하구나. 삼, 아씨, 왔다 갔다 하네. 무인도로 가야지. 너 끝까지 가면 이제 그만해.
출발. 자, 남은 땅을 두고, 자, 타이베이 탈락.
이것도 탈락.
그 다음에 코펜하겐.
그럼 아빠 코펜하겐 사고 내가 스톡홀름 살게.
나도 스톡홀름도 사고 싶은데. 알았어. 별로 없는데.
마드리드.
콩코드.
콩코드 아빠 사, 내가 마드리드 살래.
싫어. 자, 그럼 마드리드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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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빠쟁이한테 졌어, 빠쟁이. 아. 콩코드 내가 사야지. 아, 진할걸.
자, 지읍시다.
잠깐만, 한번 끊자.
왜?